예. 아, 사월 육일. 아, 까망하우스 쥔장 일상. 오늘은 밭에서 오가피 순을 채취를 끝내고, 그 다음 아까 약속한 바와 같이 산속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. 산속으로 와서 보니 두릅은 이미 후발 타고 제피번 찾아보겠습니다. 눈에 잘 안 보이네요. 여기 있지, 요, 요 보이소. 얼마나 두릅이거든. 요게, 요, 요쪽 손, 이거는 누군가가 내, 이 주인장 놈보다 빨리 왔다가 다녀갔다는 겁니다. 채취를 해갔다는 거다. 그러면 또 주인장도 한 개 따서 요게 또 딱 넣고 봉다리 넣고, 예, 봉지 요 하나 있죠. 요 한번 봐보이소. 지금 딱 적긴데 옆에 얼마 요 또 순이 하나 더 있거든. 요게 요게 요건 또 역시 이 주인장 놈보다 동작이 <laughs> 날랜 사람이 와서 채취를 했습니다. 그럼 또 기념으로 이, 이놈도 한 카트 하고, 이 뭐 담배 풀 때 저, 저 담배 제, 제 털듯이 탁 털 습관이 됐네. 담배는 내가 참고로 끊은 지 금년한 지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. 아주 진한 골초였는데 먹고, 그러면 이제 제피 잎사구를 찾아서 올라가 봐야 되겠지요. 아, 예, 뭐 지금 이제 산속이다 보니 이 주인장 뒤쪽으로 보면 이제 요 있을 것입니다. 그래도 안 보이세요. 어, 지금 촬영을 못 하겠네. 어떤 기요? 야, 이거 있네. 아, 이거 뭐 감 안 잡히네. 감이 안 잡히네. 아, 요거 얼마나 지금은 L입니다. 요거 따라갔거든. 요쪽에. 이씨, 감을 못 잡겠지, 뭐. 요쪽에 따라갔습니다. 요, 요 수는 애기 낳았다. 다음 사람이, 내보다 결받은 사람이 두릅이 <laughs> 먹고 싶어 하신 분 와서 따라가게 놔두고 갑시다. 그리고 하하, 철쭉들도 보이고 하그만은, 하하, 근데 이 그게 없다. 제피나무가 눈에 퍼뜩 안 띄네요. 한번 또 뜯어보겠습니다. 제피나무가 어딘가에 있겠지. 이 산속을 또 헤매는 이거 이 맛에 오늘 하체 근력도 좋고, 아, 이 두릅은 씨였습니다. 시기가 지났습니다. 너무 많이 늙어봤어요. 오늘 다음 내년에 보세요.
아, 요 하나 있네. 자, 요놈은 적기입니다. 내가 맨손으로 따겠습니다. 예. 아, 요 봉지 넣고, 비닐 봉지 딱 넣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일본 제피 어디 갔노? 뭐야? 어, 제피 산초, 그죠? 어, 추어탕에 있는 우리 경상도 말로는 산초, 다른 뭐 용어로는 제피, 뭐 초피 사투만 일단 요 한 손을 꺾어 보겠습니다. 맨 위에 거, 맨 여기, 오, 아, 향 강합니다. 예, 만점 마음에 듭니다. 요렇게 이게 좀 잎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조금 해도 요건 반만 딱 자릅시다. 반만. 요거는 왜냐면 옆에 건 보이는 건 늙었습니다. 요거는 아직 어, 젊습니다. 딱 따고 넣고. 아, 이 잎이 많이 없네. 얘 좀 있, 있어야 되는데 요건 저 또 있겠죠. 하하, 이것들도 다 이 군락지라서 가지고 제가 있겠죠. 뭐 생각난 김에 두릅이, 아, 따가 따, 아, 맨손 하면 안 되는데 이씨. 이 야생 <clears throat> 두릅 이거는 가시가 세서 그래서 향도 좋고 맛도 있습니다. 제피나무가 아유 있네. 자, 하나 있으면 군락이니까 있습니다. 근데 시기적으로 좀 늦었습니다. 늦, 늦었습니다. 여기인데 요 부분만, 요 부분만 내가 따겠습니다. 어, 안주 하려고 하면 조금 따야. 근데 이, 이 임산물 채취는 우리 그 뭡니까? 그 다른 자연인처럼 소유자의 확인하에 코로나 방역을 성실히 한 다음에 이거 채취를 합니다. 근데 뭐 딸 게 없다. 있어 봐야. 에이씨. 요것도 있으면 또 있을 겁니다. 봅시다. 아, 여기 있네, 역시. 아, 근데 늦습니다. 이렇게 다 늙어버렸어요. 아씨, 늙어본 바이다. 요거처럼 빛이, 요 어린 숫 있죠? 맨 위에 요거, 요거처럼. 어디, 어디 갔노? 요거처럼 빛이 바짝바짝 나줘야 돼요. 그게 향이 아주 강합니다. 이렇고, 요것도 하나 있고. 조금만 있으면 뭐 안주 안 먹겠습니까? 안주로. 요거 하고. 이거 뭐, 이게 누가 따갔네. 보이지? 한번 흩어갔지요. 아, 비교를 해줄게. 얼마나 어리지? 그 밑에 거는 늙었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얼마나 어리게 새로 올라온 게 새순이. 그러니까 역시 까망하우스 주인장님보다 부지런을 떠는 사시, 떨고 사시는 분이 많구만. 그죠? 전부 요, 이건 옷나무입니다. 옷. 뭐냐면 개옷. 삶으면 시커먼 물 나오는 개옷. 하, 두릅은 군데군데 있더만은, 아, 이 제피나무가 안 보이네. 저도 있는데. 그래도 저 한 순이라도 꺾어야 좀 되겠습니까? 아, 다 요거는 그 대물이네. 요거. 요거는 크지요. 요거, 이거 보이나? 요거는, 아, 형 참 강합니다. 요거는 암, 암, 암놈이다 보니까 좀, 자, 올라오네, 나무가. 아이고, 요런, 요런 걸 맞네요. 소출이 납니다, 소출이. 아, 그 다음에, 아, 요, 요 정도는 커주야. 예? 요도, 이거 씨. 아, 요 정도는 커주야. 예? 하, 이거 하나 딱 삼겹살 올리고, 오늘 막창 먹으러 막창 딱 올리고 씹으면, 크, 막창의 육즙과 삼겹살 육즙이 쫙 도릅니다. 향과 같이, 이 제피 향과 같이. 술 맛이 꿀맛이다 봐야죠. 예. 일단 뭐, 오늘은 지금 금일 촬영 이 부, 이 부는 아우, 손, 손도 아프고, 이건 들고 다닐라 카이. 이 부 촬영 여기서 끝맺읍시다. 나도 퍼뜩 좁게 꺾어가 내려가서 좀 미리 좀 씻고 부산 사직동으로 가야 됩니다. 여섯 시에 도착하기로 했으니 여기서 빨리 씻고 내려가야 또 올라오는 시 요새는 없어도 뭐 열 시 전에 문을 닫는다 해서니 열 시 갔다 열 시 와야 됩니다. 예. 자연 속에 있으니까, 산 속에 있으니까 이 그래도 까망하우스 쥔장 얼마 이거 좀 어울리지요. 그죠? 야, 참. 아, 알겠습니다. 자, 즐겁게 보내시고 행복한 나날들 되십시다. 자, 조금만 더 찾아보고 내려갈 참입니다. 예.